자, 들어가 봅시다. 아니, 이게 단판이라서 이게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뭐 오케이. 일단 성공 잡았고, 일단 잡았어요, 성공. 자, 일단 전개되거든요? 네, 나쁘지 않아요. 이게 레시피가 서로 공개된 상태라서 무슨 덱인지 서로 알거든요? 상대분 덱이 갤럭시 덱인데 이거는 디베르 페이 있어서 어, 카논을 할게요. 상대분이 약간 뚫고 들어오는 그런 덱인데 최대한 막아볼게요. 음... 갈라티아 나오고, 이게 아 근데 이거 막을 수 있을라나? 저 내 갤럭시 덱을 잘 몰라가지고 어디에 막아야 되는지 잘 몰라. 오트매 나올게요. 이거는 카논에 넣어야 돼. 이건 카논에 어 카논에 들어가야 되고. 아 근데 갤럭시 덱 이게 레시피가 지금 아 괴수도 쓰고 그러거든요. 라스톤 메인에 세 장이고 성배랑 막 일적도 세 장씩 쓰는데, 아 근데 무조건 있을 텐데 아마. 프라임을 프라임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상대가 그냥 후공 돌파용으로 덱을 짰어가지고 바벨에도 깨질 확률이 엄청 높거든요, 솔직히. 원래는 바벨이 맞는데 이거는 서로서로 저격하는 그런 느낌이니까 아 바벨 할게요, 바벨 할게요. 아 프라임 해도 뭔가 막 아이 그 크게 이루어질 것 같진 않아. 어 그래서 그냥 할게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긴 한데 라스톰 없길 빌어야 돼. 근데 라스톰 되게 세 장 써가지고 아마 무조건 있다고 생각하긴 해야 될 거예요. 일적은 말명자로 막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배수 있긴 한데 이건 스켈레촌까지 나올게요. 어 스켈레촌에서 음 갈라테아 나오자.
베스트는 아 근데 이거 별로 안 좋긴 하네. 솔직히 솔직히 별로 안 좋음. 아 근데 덱이 후공 돌파 덱이라서. 라이트닝 스톰 케어 할게요. 케어 합시다. 그게 맞겠다 솔직히. 아 우라라네? 야 이러면 약간 조졌는데? 어 이러면 케어가 안 되거든요? 라스톰이? 우라라를 방금 뽑았네. 육수로 우라라 했구나. 이건 일적 무시하고 우라라 막을게요. 그게 맞겠다. 음 일적이 없다고 생각할게요. 케어하고 이거는 기루스 나가는 게 맞아. 왜냐면 일적을 맞더라도 좀 세게 맞아야 돼 지금. 그러니까 패를 많이 털어내게끔. 일단 안 맞았네. 오케이, 일단 이까지 하고 여기서 스켈레톤에서 라스톤 바로 케어할게요. 소재는 효과 쓸게요. 스켈레톤. 오케이, 스켈레톤 넣을게요. 자, 여기까지. 일단 이러면 라스톰은 케어했거든요. 어, 오케이, 라스톰 나왔죠? 오케이, 라스톰 일단 케어 한번 해주고. 오케이, 일단 라스톰 케어했어요. 욕탐? 오케이, 욕탐. 일단 상대패 다섯 장이거든요? 두 장. 오케이, 포톤의 성역 맞을게요. 일단 괴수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거든요? 아니, 뭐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아직 딱히 막. 유니온 캐리어? 여기서 효과 쓸게요. 음... 왠지 캐리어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쓸게요. 아, 그냥 생각 조금만 하자. 이소재하고 기로스에서 삼 소재.
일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 하시는 게 없는 것 같음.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하고 더 이상 없거든요. 저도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이거 뭐야? 효과 무효되고 수비 특수 몬스터밖에 못 나오고. 어, 일단 일단 하라 할게요. 시간이 많이 없네. 어, 턴 종료 시까지 빛 어둠 드래곤밖에 못 나오네. 근데 포톤 썼으니까 빛밖에 못 나오죠. 묘지에 제외하고 다시 묘지에 빛 어둠 드래곤 레벨 사 몬스터 한 장을 패 넣는 효과. 저거 내가 효과를 잘 몰라가지고. 사이퍼? 저거 뺏는 거 아닌가? 어, 뺏는 거네. 어떤 거 뺏어? 유니콘? 유니콘 뺏길게요. 뭐야 이거? 사이퍼 X? 이건 뭐야? 아직까지 뭐 별 상관없는 것 같거든요? 에프에이 포톤? 아, 이거 효과를 다 모르겠어. 어, 파괴한 효과? 오케이 오케이. 딱 one turn은 안 날 것 같은데. One turn 나나 설마? 이거 부서질게요. 일단 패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야 이거 뭐 계속 나와. 소재 째고 파괴한 효과. 엑시즈 소환한 이 카드가 상대 몬스터 공격 또는 효과로 파괴됐을 경우 사이퍼 드래곤 한 장 특수. 오케이 오케이. 효과 쓸게요. 갈라테아. 아니, 잘 모르겠어. 뭔가 많이 나오는데. 뭐 엄청 많이 나오네. 그니까요. 막 비비싼 게 계속 나오네. 죽진 않겠지? 오케이. 죽진 않겠지? 뭐, 뭐 있나? 데미지 올라가는 거? 어? 이거 안 때리네? 아, 못 때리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안 죽었어요. 일단. 메인 종료 전 카드 효과. End phase 이거 나올게요. 이거 이번 턴에 달려야 돼가지고 소재 좀 빠-, 아, 성장 빠졌네. 하필이면. 아, 이건 좀 아쉬운데. 드로우. 오, 리사이클로 좋아요. 일단 오토로 바꿀게요. 랩터 일반선하고 리사이클로 나옵시다.
효과. 오트메. 아, 근데 오트메로, 아, 그게 할 게 없네. 어, 이거 효과 파괴 없으니까, 내성 없으니까 죽일게요. 기간테크랑, 어, 폭탄이랑 브리스바이나. 이거 부술게요. 켈레촌. 갈라테아 나올게요. 이게 왜 갈라테아 나왔냐면 소재를 계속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스켈레촌 넣고, 음, 롱기누스 롱기 효과 쓰고 묘지 보내고 오천삼백에 끝날 것 같은데? 엑세스 나오고 턴킬 시도해볼게요. 어! 아, 실수했다. 기교 효과 써서 턴킬 안 되는데. 아씨, 잘못했네. 그래도 그냥 세게 때릴게요 일단. 아, 이거 잘못했다. 아, 내 그 기교사 그 순간 헷갈렸다. 데미스트 효과 쓸게요. 이거 스켈레촌 할게요. 디베르 할까? 아, 스켈레촌 할게요. 괜히 디베르 했다가 조질 수도 있어. 아, 디베르 할 거 그랬나? 디베르 할 거 그랬다. 프라임 이거 쓰려면 디베르가 맞았는데. 아, 이거 실수했다. 아, 뭔 덱인지 몰라가지고 약간 어떻게 하려다가 실수를 해버렸네. 포톤에서 그냥 또 나왔어? 일단 on으로 바꿀게요. 뭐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원 많이 빼긴 했거든요. 나 엑시즈 네 개나 뺐는데 인연표에 나왔네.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막을게요. 이거 계속 나오는 거 보면 이거로 뭔가 하는 것 같다. 롱기 할게요. 딩기보다 롱기가 그 자원 돌리는데 훨씬 이득이야.
음, 제가 지금 자원을 계속 돌렸어야 돼가지고 어, 롱기가 이득이니까 롱기 할게요. 어? 오케이. 드로우하고 어, 배틀 바로 들어갈게요. 큰 걸로 때리자. 아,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 한 방 이겼고요. 실수하긴 했는데 오케이, 좋았어요.